북항친수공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부산역에서 하늘공원에서 가면 진입이 되고, 또 현재 이쪽에서도 들어가면 여기가 국제여객터미널입니다. 친수공원에 한번 와봤습니다. 현재 내가 서가 있는 곳이 심해 깊은 바다입니다. 이 주변에 있는 분들은 식사 시간을 이용해서 수변공원에 산책하고 시간 보내는 곳이기도 합니다. 앞에 크루즈 배인데 내가 대충 잘 보니까 한 12층 좀 돼 보이네요. 네, 굉장히 큰 선배입니다. 저 앞에는 북항 대교, 그 뒤로가 신선대입니다. 오늘은 그만 산책만 하려고 왔는데 여기 독자분한테 보여드리고 싶네요. 이 바다에서 사실 심해라고 봐야 되는데 지금은 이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. 앞으로 이어서 어떠한 시설들이 서서 우리 부산을 빛낼지 기대가 됩니다. 상당히 지금 공사를 하고 또 전에 2030 엑스포 설치하려다 유치하려다가 결국 경쟁에서 부산에 선정되지 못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한각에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이건 돌이 뭐 인공석인가요? 안 그러면 바다에서 원래 있던 돌인지 모르겠네요.
북항대교입니다. 저리로 처음 개통할 때 우리 도보로 걸을 수 있는 기회를 줘서 저 다리를 한번 걸어봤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 다리가 결국은 거가대교로 해서 넘어가는데 시간 단축도 되고 경치가 좀 좋습니다. 앞에 보이는 게 영도 봉래산, 저렇게 해서 또 남항대교로 이렇게 넘어가는데 남항대교는 인도가 또 있습니다. 나는 갈매길 걸으면서 일곱 번, 일곱 번 건너봤는데 또 이 바위가 원래 이래 있었나? 그렇지 않으면은 인조바위가 이건 완전 바다 가운데인데 부산 포트, 와, 글자 한자 한자가 내 키보다 훨 크겠습니다. 저 배처럼 생겼는데 등대가 이제 영도 다리 쪽으로 대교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. 저 뒤로가 또 우리 그 남바랑길로 되어 있습니다. 부산 포트. 바다 멍 때립니다. 아, 참 평온합니다. 그래서 선글라스를 한번 가지고 있는데 너무 띄엄띄엄 산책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저 배가 안 들어가네요. 한 대가 또 오네요. 뒤에 보이는 게 북항대교, 그 뒤에 산이 여기 파도가 많이 치는 곳인데 오늘 잔잔합니다. 수심이 상당히 깊겠지 않아 들어가면. 북항 친수공원입니다. 북항 친수공원에서 크루즈 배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북항 친수공원. 원래 출항했다가 들어오나 한강 계속 저기 정박해 있는, 올 때마다 저 배가 보이네요. 전에 사람이 좀 많이 보이던데 오늘은 배가 객실 앞에 사람들이 나와 있는 게 보이지 않네요. 야, 이 정도 크루즈 선박은 과거에는 이게 정박할 곳도 없었는데 지금은 부산에서도 이런 대형 크루즈 선박이 정박할 수 있는 곳이 몇 곳이 있습니다. 부산역 뒤로 해서 왔습니다. 오늘 여기서 잠깐만 산책하고 가려다가 또 우리가 보여드리고 싶네요.
아또 배 크다. 몇 층이고 국기는 저 밑에 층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, 열. 여기서 보이는 게 10층이네. 아, 이곳이 부산은 부산항 국제여객 2터미널입니다. 뒤에 보이는 건 아파트가 아니고 배입니다, 배. 방금 저 큰 크루즈 배가 지난번도 오는 게 저거 같았어요. 이 근무하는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아니라고 하네요. 배가 나갔다가 워낙 비슷한 배들이 있어서 같이 보이는데 사실은 배가 출항을 하고 또 새로운 배가 들어오고 그렇게 한다네요. 벤치도 많고 북항친수공원 산책하고 있습니다. 워낙 보통 규모가 크고 그러니까 주차장만 해도 엄청 넓네요. 내가 아까 엘리베이터 타고 지하에 갔을 때 지하 4층까지 주차장인데 이거 바다 밑이라서 한참 밑이라고 봐야 되겠죠. 북항친수공원 구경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제2 국제터미널입니다. 아, 화장실이 여기 있습니다.
북항친수공원에서 용두산공원 방향입니다. 저기 용두산공원 부산탑이 보이네요. 쭉 이렇게 해서 이제 부산역으로 해서 귀가하겠습니다. 하루 즐겁게 걷기여행 잘 하였습니다. 북항친수공원. 부산 is good. 부산이라 좋아.